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에밀리입니다. <laughs> 여러분, 요즘 뭐 이렇게 좀 보는 경기 있으세요? 야구 좋아하세요? 야구? 저는 야구를 좋아해요. 처음에 뭐도 모르고 가서 보다가 이제 응원하는 거 너무 좋아하고 거기에서 이제 치킨도 먹고 막 맥주도 마시고 이렇게 응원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뭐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응원도 잘 할 수 없고 그다음에 맥주도 못 마시고 뭐 먹을 수가 없습니다. 취식이 불가하지만 그래도 될 수 있는 한 경기가 있으면은 가서 또 직접 보고 응원 또 이렇게 마음속으로 이렇게 응원봉 치면서 하면서 뭐 이렇게 조금 보고 있어요. 요즘에 투수들이 이제 메이저리그로 간 투수들이 있어요. 뭐 류현진 선수, 김광현 선수, 그리고 양현종 선수까지. 그래서 오월 달에는 이렇게 어, 선발로 나올 수 있는 경기들이 엠엘비에서 어, 좀 보이더라고요. 정말 잘했던 투수들이 또 메이저리그에서도 어, 호투하는 거를 좀 보면은 굉장히 좀 재미있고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영어 어, 용어, 야구 영어 용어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에서 영어 용어들을 조금 살펴보고 어, 엠엘비를 어, 조금 보게 되면은 귀에 들릴 수도 있으니까, 그쵸? 어, 제 field를 한번 그려볼게요. Baseball field라고 하거든요. 야구장은 이제 field라고도 하고 다이아몬드라고도 많이 해요. 왜냐면은 이게 이제 그림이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다이아몬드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에 이제 뭐가 있죠? 여기에 포수가 있죠. 포수. 일 루, 이 루, 삼 루, 투수. 요렇게 요렇게 이만큼 놓고 중견수, 오른쪽이니까 우익수, 좌익수, 요 정도. 여기를 포지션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포지션에 대한 용어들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투수, 투수는 저희가 pitcher, pitcher라 그래요. pitcher. 어, 포수, 포수는 catcher, catch 할 때 catcher. 타자, 야구 방망이를 bat라 그래요. 그래서 타자는 batter. 일 루, 이제 여기를 base라고 하거든요. 여기를 밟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 루는 first baseman. 이 루는 두 번째니까 second, second baseman. 삼 루는 third baseman.
우익수 같은 경우는요, 여기를 이제 field, 여기 이렇게 많이 이제 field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right fielder, 좌익수는 left fielder, 중견수는 가운데니까 center fielder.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에 유격수가 있어요. 유격수. 유격수가 이제 이쪽에 많이 있거든요. 유격수는 저희가 shortstop. 타자가 혹시 안타를 치고, 안타는 히트예요. 안타를 치고 일루로 가면 이제 여기에서부터는 우리가 뭐라 그러면 runner, runner겠죠. 뛰어야 되니까 빰빰빰빰빰 뛰어. <laughs> 그래서 포지션은 이 정도로 되고, 어, 그 다음에 우리 심판, 심판 중요하죠. 우린 심판을 umpire, umpire. 요거는 뭐 축구 심판도 umpire, and then 야구 심판도 umpire, 모든 심판들은 umpire. 투수가 pitcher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어, 불펜, 불펜 투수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중간 계투나 구원 투수 같은 경우는 불펜, bullpen pitcher라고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bullpen pitcher. 자, 그 다음에 우리 마무리하는, 마무리하는 투수를 closer. 그래서 여기까지 포지션 한번 익혀보았고요. 중계위원들이라든지 뭐 해설위원들이 간단하게 하는 용어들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공을 던지다, pitch the ball, pitch the ball. So the pitcher pitches the ball. So 던지다, throw 아니죠. pitch the ball. 공을 치다, 아까 치다, hit the ball, hit the ball. 파울은 어, 뭘까요? Foul, foul, foul ball이에요. Foul ball. 파울, <laughs> 우리가 파울, 파울 그러잖아요. 자, foul, foul ball. 안타를 쳤는데 일 루타를 쳤어요. 일 루타. 일 루타 같은 경우는 이제 single. 이 루타는 뭘까요? 이 루타 더블이겠죠. 더블. 삼 루타는 triple. 내야 안타, 이쪽에서 나오는 내야 안타는 infield hit, infield hit. 자, 홈런은 쉽죠? 홈런, 홈런, 홈런 넘어간 거예요. 우리 만루 홈런, 제일 짜릿한 grand slam, grand slam. 도루, 도루는 stolen base, stolen base. 그러면 볼넷, 볼넷은 base on balls, 볼넷, base on balls. 삼진은 strikeout, strikeout. 삼진 쉽죠? 음, 직구. 우리 투수가 직구 던질 때 fastball, fastball. 변화구, 변화구는 breaking ball, breaking ball. 내야 땅볼, 내야 땅볼은 ground out. 직선 타구는 line drive, line drive.
Mm-hmm. And uh, he is living proof. two two to Garcia. Line drive and caught by Brock Holt.
그때 line drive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뜬공은 너무 쉽죠? 뜬공 다들 fly fly 많이 하죠? Fly ball, fly ball. 그 다음에 견제구. 오, 견제구는 pick off throw. 도루를 견제하기 위해서 투수가 계속 견제구를 던지죠. Pick off throw. 그냥 땅볼은 ground ball. 자, 그 다음에 그라운드 홈런이라 그러죠. 장내 홈런. 여기로 넘어가지, 필드 밖으로 넘어가지는 않았는데 어, 여기에서 막 공이 굴러가는 거지요. 장내 홈런. 이거를 inside park home run, inside park home run.
타율입니다.
구질로 보고 치거든요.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밀었습니다. 이 타구도 우익수 뒤로 패스 때렸습니다. 김주찬의 타구입니다.
아, 지금 홈까지 예,
아, 이거는 일루 주자 홈까지 홈까지 들어옵니다. 노수광이 홈으로.
그라운드 홈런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김주찬이 홈으로 홈으로 들어오면서 김주찬이 그라운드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좋아요.
스코어는 육 대 일입니다. 정말 발빠른 주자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인사이드 파크 홈런을 만드는 김주찬입니다.
다음에 병살 플레이는 쉽죠? 병살 우리 많이 많이 얘기하죠? 더블 플레이. 병살 일, 이로 다 잡히는 거. 자, 병살 플레이, 더블 플레이. 삼중살은 뭘까요? 삼, 일, 이, 삼로 다 잡히는 거. 삼중살은 triple play, triple play. 연속 타자가 홈런을 쳤을 때, 그래서 첫 번째 타자가 홈런을 치고 두 번째 타자도 또 홈런을 쳤을 때 back to back. 뜬공을 이렇게 잡는 순간 주자가 뛰는 거를 tag up, tag up. 그다음에 희생 fly, 희생하다 뭐예요? sacrifice죠. A sacrifice fly. 희생 bunt는 a sacrifice bunt. <laughs> 양쪽 팀이 <laughs> 갑자기 막 투수랑 막 싸움이 날 때가 있어요. 포수라든지 타자라든지. 그래서 막 뭐 이게 룰이래요. 야구는 싸움이 막 나는데 막 같이 벤치에서 막 다 와가지고 같이 싸우는 거 <laughs> bench clearing. <laughs> 양쪽 팀이 패싸움 하는 거는 bench clearing. 베이스 사이에 주자가 걸려가지고 이렇게 뛰어가가지고 태그하는 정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 run down, run down. 베이스 사이에 주자가 걸린 상황 같은 경우는 run down. 어, 저는 항상 요건 좀 보크 보는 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투수가 공을 던지려다가 던지지 않는 경우를 보크라고 한대요. Balk, balk. 우천 취소 아니면 우천 연기, 이거를 뭐 어, 우리 관중들한테는 rain check라고 하겠지만 그 경기를 뛰는 친구들한테는 rain out, rain out. 완봉승. 자, 투수가 경기 끝까지 공을 던지는 거죠. 선발 투수가 완봉승은요, shutout, shut Out. 메이저리그 중계 해설은 그나마 좀 잘 들어오는데 중계 봐주시는 분들 아니면 이제 뭐 따로 중계 봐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굉장히 슬랭도 많고 그다음에 intonation이 굉장히 약간 좀 남부식의 intonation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들처럼 표준말 하는 것처럼 딱딱 찝어져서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자주 들으시게 되면은 그 단어들이 조금 들릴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빨리 말합니다. 스포츠 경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빨리 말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각 지역마다 또 쓰는 액센트라든지 이런 뭐 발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씩은 다르기 때문에 인터뷰를 봐도 그렇고 아니면 중계를 봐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어 이제 저희 자랑스러운 또 투수들 또 선수들 이렇게 봐가면서 어 메이저리그 혹시라도 음 경기 어 보시게 된다면 오늘 용어 정리해봤으니까 이런 거 좀 들리는지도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뭐 더 영어로 뭐 표현하는 법들 궁금하신 부분들 있으면은 언제든지 메일이나 디엠 주시고 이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알림 설정까지 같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 Bye!